핵심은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일본 도쿄의 12월 평균 기온이 서울보다 8도가량 높다는 사실을 듣고 따뜻한 나라라는 환상을 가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그들의 날씨가 아닌 그들이 사는 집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표면 밑을 들여다보면 일본의 주거 환경은 단순히 고온다습을 피하려는 전통적 건축 방식이라는 낭만적인 이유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치밀한 경제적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진실은 일본 주택의 추위가 단순한 생활 불편이 아니라 국가적이며 구조적인 단열 실패의 결과라는 점입니다. 흔히 목조 건물이 많고 지진 대책을 위해 단열을 포기했다는 이야기가 들리지만 파이낸셜 타임즈가 이미 수년 전 지적했듯이 이것은 건축업자들의 낮은 단가 확보를 위한 주장일 뿐입니다. 그들의 진짜 속내는 오랫동안 유지된 터무니없이 낮은 법적 단열 기준에 있습니다.
This old act is why our energy efficiency is so low.
과거 일본 정부는 1980년대 오일 쇼크 이후 단열 기준을 강화하려는 시늉은 했으나 2000년대 이후에야 겨우 의무화되기 시작했고 그 기준조차도 선진국, 심지어 한국의 기준보다도 한참 뒤처져 있었습니다.
This old act is why our energy efficiency is so low.
OECD 국가의 주택 에너지 효율 비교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의 주거 부문 에너지 소비 효율은 여전히 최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As you could see here, Japan lags significantly behind the EU and Korea in energy efficiency. This is a critical area for improvement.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As you could see here,
정부가 주택 건설의 비용 절감을 사실상 방임하고 그 부담을 오롯이 세입자에게 전가해왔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어떤 결과가 초래되었을까요? 바로 열손실의 극대화입니다.
look at all that heat escaping. It's the aluminum frame.
일본의 평범한 주택을 보면 이중창은 고사하고 너무나 얇은 단일창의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합니다.
It's the main culprit for this energy waste.
알루미늄은 아시다시피 열전도율이 매우 높아 실내 열을 외부로 맹렬하게 방출하는 주범입니다. 이 때문에 집안에서 외투를 입고 중무장해야 할 정도로 실내 온도가 떨어지는 비극이 발생합니다. 그들의 욕실에는 따뜻한 바람으로 세탁물을 건조할 수 있는 기능까지 넣어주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외풍을 막는 본질적인 방한 대책은 극단적으로 외면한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단열 무관심은 단순히 집이 춥다는 것을 넘어 에너지 비용의 증가와 건강 문제로 직결됩니다.
50,000 yen for this tiny thing? Are they serious?
단열이 잘 되지 않는 집에서 난방을 세게 틀면 엄청난 전기 요금이 발생합니다.
50,000 yen for this
그리고 난방을 아끼면 히트 쇼크, 히트 쇼크와 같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낮은 단열 기준이 일본의 겨울철 사망률 증가에 일정 부분 기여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결국 이 문제입니다. 일본 경제의 외형적인 발전 뒤에는 청년 세대가 스스로의 건강과 안락함을 포기하고 그 비용을 감당하도록 방치한 비윤리적인 건축 경제 시스템이 그림자처럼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가 그들의 다음 단계, 즉 교통과 월세의 덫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우리가 방금 확인한 비윤리적인 건축 경제 시스템의 다음 단계는 바로 교통과 월세의 덫입니다. 일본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중교통 중심 사회이며 특히 철도망은 시간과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발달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 시스템은 시민들에게 축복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분석해야 할 지점은 그 이면에 숨겨진 자본의 논리입니다. 핵심은 역세권 프리미엄의 극단적인 심화입니다. 역에서 1분 걸을 때마다 월세가 급격히 차이 나는 현상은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일본, 특히 도쿄의 경우 이 차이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도쿄의 임대시장 데이터를 살펴보면 역에서 도보 5분 이내의 맨션 가격과 15분 이상의 가격은 수십 퍼센트의 격차를 보입니다. 주택이 비싸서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자원을 절약하려는 젊은 노동자의 욕망을 자본이 정확히 포착하고 거기에 가격표를 붙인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일본의 청년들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강요합니다. 첫째, 비싼 역세권에 살며 재정적 압박을 극단적으로 감내하거나, 둘째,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외곽에 살며 매일 왕복 두세 시간의 통근 지옥, 츠킨 지고쿠를 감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출퇴근이 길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의 도시계획은 철도회사가 역을 중심으로 주택개발과 상업시설을 통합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철도회사는 부동산 사업을 통해 이득을 극대화했고 그 결과 모든 생활 인프라가 역에 종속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청년 노동자들은 자신의 귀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대기업의 철도망과 부동산 자산 가치를 높이는 데 소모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흥미로운 수단이 등장합니다. 바로 자전거입니다. 한국인들에게 자전거가 레저나 운동 문화로 인식되는 것과 달리 일본에서는 이 역세권 프리미엄의 벽을 넘기 위한 필수적인 생존 도구입니다. 역에서 멀리 떨어진 주거지에 살더라도 자전거를 이용해 월세 차이를 보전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렇다면 자전거는 젊은 세대의 구원자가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마저도 그들의 발목을 잡는 또 다른 비용이 됩니다. 도쿄 등 주요 도시에서는 역 근처에 자전거를 주차할 때 시간당 100엔에서 200엔 사이의 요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매일 출퇴근하는 청년에게 이 비용은 고스란히 월세에 보이지 않는 항목으로 더해집니다. 월세, 관리비, 그리고 이 자전거 주차료까지 이 모든 것이 한 달 지출을 압박합니다. 여기에 더해 일본의 높은 주민세와 소비세의 벽은 청년들이 희망을 꿈꾸기엔 너무나 가혹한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높은 월세와 각종 세금은 그들을 하루하루 일에 쫓기게 하고 그 대가로 돌아오는 것은 바람이 스며드는 차가운 방 한 칸뿐입니다. 이 덫은 청년들을 끊임없이 노동하게 만들어 그들이 자산을 축적할 기회 자체를 박탈하며 다음 단계인 입주 심사라는 비가시적인 계급 장벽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우리가 방금 확인한 교통과 월세의 덫은 청년들을 끊임없이 노동하게 만들어 그들이 자산을 축적할 기회 자체를 박탈하며 다음 단계인 입주 심사라는 비가시적인 계급 장벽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We have 500 applicants for this key.
일본에서 월세를 구하는 과정은 단순히 돈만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Why should we choose you over the others?
Well, I'm very responsible and I pay on time.
마치 취업 면접과 같은 입주 심사라는 일종의 서류, 면접을 통과해야만 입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The data suggests otherwise. We have 500 applicants for this.
이 과정에서 직업과 수입 정보를 포함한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부동산 회사와 관리 회사는 이들의 신용도와 지불 능력을 검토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이 시스템의 냉혹한 차별성입니다. 만약 정규직의 안정적인 수입이 있다면 큰 문제가 없지만 아르바이트생, 프리랜서 또는 비정규직의 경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들은 신용도가 낮게 평가되어 입주 심사에서 불이익을 받기 쉽습니다. 이들에게는 보증인 제도나 보증회사를 이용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증회사를 이용한다는 것은 월세 외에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These aren't just fees, they are barriers. The guarantor fee and extra cost ensure the poor stay locked out of housing.
즉, 이미 차가운 방 한 칸 때문에 허덕이는 청년들에게 또 다른 금융 비용을 부과하여 자본 없는 자는 발을 들릴 수 없게 만드는 이중의 방어막을 치는 것입니다.
These aren't just fees, they are barriers. The guarantor fee and extra cost ensure the
이 장벽을 뚫고 어렵게 집을 구해도 또 다른 압박이 기다립니다. 바로 천문학적인 초기 비용입니다. 일본에는 시키킨과 레이킹이라는 특이한 제도가 있습니다. 시키킹은 우리나라의 보증금과 유사하지만 레이킹은 집주인에게 집을 빌려줘서 감사하다는 일종의 사례금 성격으로 이사를 갈 때 절대로 돌려받지 못하는 비합리적인 비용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각각 월세의 한 달치에 해당하며 이 외에도 중개수수료, 보험료 등을 합하면 초기 입주 비용은 월세의 56개월분에 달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여기에 치사한 경제학이 주목하는 또 하나의 덫이 있습니다. 바로 이사 비용과 갱신료입니다. 일본에서는 이사 비용의 차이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한국에서 투룸 기준의 이사에 대략 50만 엔에서 60만 엔 하나 약 45만 550만원 정도가 드는 셈이니 이는 청년들에게 거의 파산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에서는 히코시고치, 이사 거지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이사를 자주 가면 가난해진다는 뜻입니다. 집을 옮기고 싶어도 옮길 수 없는 경제적 족쇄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일본의 월세는 대부분 2년 계약 기간을 기준으로 하는데 만약 계약을 연장할 때는 갱신료를 내야 합니다. 보통 월세 한 달에 해당하는 금액과 함께 수수료까지 내야 하는 이 비용은 세입자가 거주를 지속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감당해야 하는 또 하나의 비반환성 비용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비용과 장벽은 일본의 청년들을 차가운 집과 먼 출퇴근 거리, 그리고 낮은 임금이라는 삼중고 속에 가두어 버리는 거대한 고정 비용 함정인 것입니다. 갱신료와 이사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자본은 청년들의 주거 이동의 자유를 박탈하고 그들의 삶의 질을 희생시켜 건물의 가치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거 비용의 족쇄가 결국 일본 청년 세대의 소비 심리와 미래 설계를 어떻게 파괴하는지 마지막 단계에서 분석하겠습니다. 우리가 분석한 주거 비용의 족쇄는 단순히 청년 개인의 재정 문제를 넘어 일본 경제의 거시적인 미래를 파괴하는 근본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일본의 주택시장에서 2LDK와 같은 구조가 일반적이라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2LDK는 부부나 어린 자녀를 둔 가족이 사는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실과 식사 공간, 주방 외에 독립된 방이 두 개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갱신료, 레이킹, 이사 비용, 그리고 매달 나가는 높은 월세와 세금이 청년 세대의 발목을 묶는 이상 이 작은 공간에서 새로운 세대를 계획할 여력이 있을 리 만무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면의 진실은 젊은 세대의 희망을 빼앗아 얻은 주거비 절감이 결국 국가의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꺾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한 경제학자는 일본의 지속적인 저출산 문제와 낮은 청년 소비율의 핵심 원인으로 주거 환경의 불안정성을 지목했습니다. 청년들이 자신의 주거를 위해 막대한 고정 비용을 지출해야 하므로 저축은 불가능하고 소비 여력은 극도로 위축됩니다. 이는 내수 경제의 활성화를 막고 일본 정부가 수십 년간 고심해온 디플레이션 탈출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주범입니다. 결국 집 한 칸에 대한 고민은 단순히 인간이 삶을 지탱하려는 흔적이 아니라 불합리한 경제 구조가 젊은 세대의 삶을 압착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비싼 역세권 월세, 차가운 단열, 불합리한 레이킹과 갱신료, 그리고 이사 거지 고시 코치라는 자조적인 표현까지. 이 모든 것은 잃어버린 30년 동안 일본의 자본가들이 청년 노동자의 희생 위에서 자신들의 자산을 방어하고 유지해온 치사하고 치밀한 경제 전략의 결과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일본의 청년들은 비록 따뜻한 도쿄의 날씨 속에 살고 있지만 그들이 마주한 집 안의 현실은 싸늘한 냉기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 냉기는 다음 세대로의 확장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구조적인 경제적 겨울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오늘 일본 청년들이 마주한 냉혹한 주거 경제의 현실을 건축 시스템부터 월세 구조, 그리고 이사 비용의 함정까지 날카롭게 해부했습니다. 만약 일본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청년들에게만 고통을 감수하도록 방치한다면 그 대가는 단순한 경제 침체를 넘어 국가의 미래 동력 상실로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 분석에서도 경제의 흐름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림을 켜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심층 분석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